어떤 종을 키워야 되냐? 종들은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종마다의 차이도 있지만 한 종 안에서 성향 차이가 더 많이 날 때도 있다란 말이 있어요. Nature vs nurture라 그래서 선천적으로 유전적인 거, 유전적으로 아이들이 받고 태어나는 성향, 그리고 태어난 후에 후천적으로 환경과 어떤 특정한 경험에 노출되면서 아이들이 성향이 바뀌잖아요. 이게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과학자들 사이에서, 연구자들 사이에서 debate, 토론되는 건데, 네이처가 더 강하냐, 너처가 더 강하냐. 특정한 성향을 가지고 태어나는 강아지들이 있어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에너지로 따져볼게요. High energy가 있고 low energy 강아지들이 있어요. High energy 고양이가 있고 low energy 고양이가 있고, high energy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제가 키우는 보더콜리, 전형적인 보더콜리. 근데 이제 중대형견들을 분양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소형견 중에 high energy 강아지들은 잭 러셀, 비글, 쉘티, Shetland sheepdog, 불테리어, 그리고 웨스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훨씬 더 많긴 하는데, 그리고 고양이들 같은 경우 high energy가 벵갈, 아비시니아, 사바나, 버미즈, 이렇게 high energy 그 고양이들도 종이 정해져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순종 고양이들보다는 그냥 코숏이나 이렇게 mix된 아이들, 이런 아이들 더 추천하는 이유가, 순종 고양이들은 유전적인 질환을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뭐 시력 문제에서부터 해서 신장 문제, 심장 문제, 나중에 병원비도 굉장히 많이 들지만은 고양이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보호자님도 되게 힘들어하는 경우를 많이 봐요. 그래서 고양이 특정한 종을 고르시려면은 굉장히 그 특정한 종의 유전적인 질환을 연구를 잘 하시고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당부하고 싶은 거. 제발 유튜브나 텔레비에서 중대형견들, 초대형견들 나온다고 너무 이쁘다고 멋있다, 나도 대형견 끌고 나가서 산책시키고 싶다, 사람들이 보는 데서 멋진 셰퍼드 도베르만 보여주고 싶다, 그리고 분양하면 행망입니다. 행망. 예, 행망이에요. 그거 이뻐서 분양했다가 소파 날라가고 식탁 세트 날라가고 문짝 부셔지고 좋아하는 핸드폰, 태블릿 다 아작아작 씹어놓고 선이랑 선은 다 물어 뜯어놓고, 예, 그냥 보기와 다르게 이쁜 짓만 하고 그 외에는 잠만 자고 이러지 않아요. 절대로. 예, 손이 엄청나게 많이 갑니다. 저는 한국 문화에서는 단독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니라면 사실 추천드리진 않아요. 불가능하진 않아요. 근데 추천드리진 않아요. 강아지 지능이 있잖아요. 이제 1등이 보더콜리, 2등이 뭐 스탠다드 푸들, 3등이 저먼 셰퍼드 이렇게 쭉 있는데, 지능이 더 높다 그래서 더 키우기 쉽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아니에요. 지능이 높을수록 키우기가 훨씬 어려워요. 왜냐면 이 아이들이 머리가 더 똑똑하기 때문에 그 똑똑함을 우리가 넘어서서 더 똑똑하게 훈련을 시켜야 돼요. 예. 예를 들어서 보더콜리들이 천재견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보더콜리 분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보더콜리들이 지능이 좋다 보니까 뭐 비숑이나 뭐 말티즈나 뭐 이런 아이들처럼 kennel에다가 만약에 무슨 일 때문에 훈련하려고 넣어놓잖아요. 애들은 조용히 있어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조용히 있어요. 보더콜리 한번 넣어보세요. 절대 조용히 안 있습니다. 오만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거길 탈출합니다. 입에 찢어질 때까지 피가 날 때까지 그 문이고 철이고 다 씹어서 탈출해요. 지능이 높다고 해서 절대 키우는 게 쉽지 않아요. 훨씬 더 어려워요. 지능이 높을수록 그 지능을 뛰어나서 우리가 더 똑똑하게 훈련을 시키고 그만큼 들어가는 시간도 굉장히 많아요. 선택을 할 때 또 당부하고 싶은 거는 제발 단두종들 분양하지 마세요. 단두종이라는 건 코가 납작한 종들이거든요. 이건 강아지들은 퍼그, 시츠, 페키니즈, 불독, 고양이 종들은 특정한 페르시안 종들, exotic short hair 고양이들, 히말라얀 고양이들 이렇게 얘가 있는데 정말 동물 복지적인 문제예요. 아이들의 코가 눌려 있잖아요. 근데 정상적인 코 길이를 가진 아이들의 보면은 해부학적인 구조를 보면은 안에 잔뼈들이 있어요. 이 잔뼈들이 이제 숨을 쉬고 그 알레르기나 면역적인 거를 이제 방어를 할 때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부분들인데, 단두종인 반려동물들은 코가 눌려 있잖아요. 그러면 안에 그 잔뼈들 concha라 그러는데 이 잔뼈들이 싹 뒤로 밀려나 있다 그러면 돼요. 쭈그러져 있는 거예요. 상부 기도 쪽에 문제가 되게 많아요. 콧구멍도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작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 단두종을 키우는 보호자님들이라면은 애들이 이런 소리 되게 많이 내는 거 경험해 보실 거예요. 운동을 많이 하거나 뛰면 아이들이 숨이 빨리 차고, 이 단두종 아이들은 다른 종들에 비해서 숨 쉬는 능력이 70%예요. 날이 굉장히 뜨거워지거나 이러면은 갑자기 죽는 경우도 있어요. 아이들이 호흡 곤란이 와서. 이런 아이들은 기관지 문제도 많고 천식, 뭐 기관지 협착증, 그리고 BOAS라는 질환이 있는데 이걸 대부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질환을 가진 아이들 중에 50%는 또 소화기 장애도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구강 자체도 잘 안 물리고 이러다 보니까 소화기 문제도 생기고, 복지적으로 굉장히 아이들 평생을 고통스럽게 사는 거예요. 사는 연수도 기본적인 강아지들, 고양이들보다 3년이 더 적어요. 그만큼 아이들이 되게 힘들게 살아요. 강아지 입장이나 고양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고통스럽게 삶을 살다가 힘들게 살다가 가는 거예요. 우리도 알레르기 생기거나 코감기 생기면 되게 힘들잖아요. 그걸 평생 가지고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괴롭겠어요. 우리가 분양을 안 하는 게 그 단두종들을 번식하는 거를 막을 수 있는 첫 번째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니, 이 특유의 종의 메리트와 매력이 있는데 이걸 아예 분양을 하지 말라고? 원래 단두종 강아지들이 이렇게 코가 눌리질 않았어요. 우리 인간이 지난 200년 동안 우리의 욕심에 맞춰서 더 누르고 더 눈 크게 이렇게 번식하다 보니까 건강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동물의 복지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하고 배려한 거 없이 우리 인간의 욕심대로 지금 번식된 단두종들이 그 종들입니다. 굳이 단두종을 분양하고 싶으시다면은 조금 코 길이가 긴 걸로 분양하시면 됩니다. 반려동물은 우리 삶에 요즘은 복지가 좋아져서 20살까지도 많이 살아요. 고양이들 같은 경우는. 우리 인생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냥 마냥 귀엽다고 충동적으로 제발 구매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그게 다 유기묘가 되고 유기견이 돼요. 버려지는 강아지, 고양이 말도 못합니다. 그럴 바에는 애초부터 분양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분양을 하실 것 같으면은 오늘 얘기했던 거를 다 잘 새겨 들으시고 그리고 리서치도 많이 하시고 다음에 또 볼게요.